아, 모르겠다. 그냥 왜 이렇게 어제 경기 끝나고 나니까 막 힘들다 힘들어. 어제 그래도 아, 캐로님이 떡 돌리셨어요. 요렇게 룩풀 던따 팀 올림푸스 지구 부셔 우주 부셔 Here comes 루구스. 이 대회를 끝내러 왔다. 떡 잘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카롱도 이렇게 주시고 막 케이크도 주시고 먹을 거 좀 많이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먹으면서 해야겠다. 아, 어제 이런 거 받아가지고 더 약간 이기고 싶었는데 아쉽구만. 흑마법사? 위니어도 북녘골 안 쓸 것 같거든? 이렇게 두 개 바꾸자. 일단 용이 필요하고요. 그러니까 짝크기면 그 황혼의 수행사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그냥 둘 다 바꿨어요. 아, 나이스. 이거 켈레 안 발리면은 황파자 두 개면은 이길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죽기는 들고 간다고 말했던 이유가 그거죠. 아까도 말했지만. 음... 위니 매치는 광깨 화염술사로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광깨 화염술사를 이득 교환을 하면 개꿀이죠. 힐도 없네. 다행이다. 어제 올황금덱 써보니까 어땠어요? 아쉬웠어요. 황금 뒷면 했어야 되는데 까먹고 있었어. 와, 이거 맛있다. 이거 뭐지? 안에 막 초콜릿 과자 같은 거 있나 본데? 맛있다. 황금 뒷면 못 써서 너무 아쉬웠어.
두려워하라.
저 그거 먹고 있어요. 어제 팬분께서 주신 케이크 먹고 있어요. 삼 번 뭐였어? 정분? 아, 정분 안 잡지. <laughs> 차라리 환영이냐 이거냐 생각했는데 대규모 무효화는 저런 거 영혼주입 빨린 것도 그 없앨 수도 있고 곰팡이 같은 것도 있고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와우.
다친 사람 있나요?
와우.
어둠을 두려워하라.
이거 정리하는 이유는 그거예요. 곰팡이 발렸을 때 세게 안 맞으려고. 여기서 뭐 일마나 곰팡이 하면 그냥 그러려니 해야지. 납득해.
얼마나 감내해야 하나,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.
음... 영불이랑 주입 날려버릴까? 지금 정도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곰팡이 맞으면 그냥 절규 써버리고. 좀 아프긴 하겠다. 곰팡이 맞았을 때 좀 아프긴 할 것 같은데.
이건 어떨까?
던님 어제 멋있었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오, 두 장 날렸어. 대박 사건. 오, 영불 주입 날렸어. 대박 사건. <laughs>
얼마나 감내해야 하나, 얼마나 감내해야.
오, 대박 사건. 오, 이겼는데?
성가신 벌레들 같으니.
야, 있는 게 없어.
구독은 이미 했으니까 돈을 받아요.
고맙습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 아, 아니야. 이거 말을 바꿔야 돼. 열심히만 산다 그러니까 잘하질 못하잖아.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. 아, 열심히만 살아서 어제 열심히만 살았어. 결과가. 어?
고통, 그래, 그래.
현재야, 열심히 말고 잘 살자. 열심히 잘 좀 살아. 어?
빛은 날 배신했다.
아깝다. 정분 나오면 킬각이라 들어봤는데. 정분 신불 해가지고 킬각 볼 수 있어. 뭐 이것도 킬각이지만 어차피 둠가도 없어서 이제 딜 나올 게 없어요. 영불도 없고. 똑바로 서라 던. 겨우 열심히로 만족하는 것인가. 블루 달리아님, 근데 구독 언제 그만하셨어요? 구독자 아니셨어요? 이것도 나의 착각인가? 왜 나 이제 우리 방 모든 사람들이 내 구독자였던 것 같지? 저기 채식 북극고님도 어? 구독자 아니었습니까? 장민님도 구독자였어, 내 기억으로.
아니야? 블루 달리아님 그러면 제 방에서 채팅 많이 치셨나봐요. 이 사람들 다 아니라고 하는 건가? 한 적이 없어요? 아, 그러면 내 방에서 채팅을 많이 쳤기 때문에 알고 있나봐. 그럴 수 있어. 아니, 제가 기억하는 사람은 보통 그거예요. 내 방에서 정말 채팅을 많이 치셨던지. 보통 그런 분들이 구독을 한단 말이야. 채팅 많이 치고 내 방에 애정을 많이 가져주고 그런 분들이 보고 있다가 나중에 구독도 해주시고. 다 알고 있어요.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 다 알고 있습니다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그리고 그냥 와서 채팅 치시는 어?
빛은 정의로운 자의 편이죠.
여러분들도 어? 우리 친구잖아. 친구지. 친구처럼 그러고 가란 말이야. 그래도 날 기억하고 있구나. 그럼요. 던조쿠, 응? 던 프렌드. 응? 그럼요. 여러분들이 구독을 하지 않으셔도 제 방에서 정말 채팅을 열심히 치고 저와 같이 즐거워해 주시고 그러면 저는 다 기억하고 있어요. 그게 다 기억에 남지.
일던 시절로 복귀해야죠.
음.
이번 팀대회 우승하면 구독 많이 누를거예요. 물론 이미 구독 누른 저도 눌러드릴게요.
아,
다친 사람 있나요?
티어 투 구독으로 눌러주시게요? 고맙습니다. 완전 감사하네. <laughs> 잠깐만. 나 아버지 카톡 왔어. 아니, 화환을 보내달라는데? 잠깐만, 화환을 어떻게 보내야 되냐? 그거 곧 가야겠다. 화환 보내주는 거 찾아봐야겠다. 아니, 아버지 내일 그 사무실 차리신다고 화환 보내달라 그러시는데.
정말 다 기억하고 있어요. 가족 후 구독 개월 수도 알고 있죠? 전 몇 개월일까요?
uk붕람섭님 저번에 며칠 전에 여쭤보시지 않으셨어요? 내 기억으로 그때 내가 칠 개월인가 팔 개월 얘기했던 것 같은데. <laughs> 직접 요구. 우리? 우리 완전 비즈니스 스타일이기 때문에. <laughs>
성가신 벌레들 같으니.
그래, 내가 몇, uk붕람섭님 내가 며칠 전에, 어? 그거라고 그랬더니, 아니, 내가 지금 삼 개월 마크 달고 있는데, 왜 나한테 그, 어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냐, 그래가지고.
어둠을 두려워하라.
똑같구만. 베네딕투스 타이밍 알려달라고 하셨죠. 절대 내지 마세요. 그냥 안두인 나오면 내세요. 안두인 나오면.
따따라다라다 따따다라다 따라 따라 따다라다라다. 아, 감사합니다. 어젠가 그저께 도네이션 하지 않으셨나 저분? 저 기억나요. 아이디 보면 기억나. 이게 자본주의의 무서움이야. 놀랍게도.
나 개뭉쿤. 오늘만큼 던에게 실망한 적이 없다. 나 개뭉쿤은 해명을 요구한다.
뭐, 왜, 뭔 소리야. 아! 뭔 소리야. 수십명한테 할 거 대신했다고요? 아, 그러지 마요.
저 구독 갱신한 지 삼 일밖에 안 됐는데 기억하시는 거죠 그럼?
아! 아!
몇 개월이죠?
오 개월인가? 땡이에요? 그래. <laughs> 더나 노루 너프 언제? 어제 너무 더럽던데. 다 지워버렸으면 좋겠다. 오오오오오!
다친 사람 있나요?
하! 털어. 얘가 핸드 털라고 할 수 있어. 그런 개수작 당하지 않겠어. 도네하면 기억해준다는데 왜 나는 자꾸 이제 안 잊었어요. 직형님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죠. 직형님 그 뭐야 채팅 치는 게 재밌어서 기억하고. 빠빠바라바 빠라빠라빠바라바라바. 아, 하선님 감사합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열심히 잘 살자 현재야. 어?
성가신 벌레들 같은.
잘 살아야 돼. 저도 도네하면 기억해 주시나요? 아니 왜 그러는 건데? 어? 우리 진기 왜 또 뭐가 형들이 그렇게 보고 싶어? 많이 외롭니 대전? 대전 많이 외로워? 왜 그래? 서울로 와. 대전이 외로우면.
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볼까?
개꿀. 됐어 됐어 됐어. 이제 안두인 나왔죠. 어떻게 하는 거냐. 안두인 내고 베네딕투스 내고 똥똥똥똥똥. 자, 나는 덱이 어 나 덱 한 이십, 이십팔 장 정도 있어.
오빠, 정말 실망이야.
왜?
우리 만난 지 며칠 됐는지 기억 못하는 게 말이 돼? 벌써 사랑이 식은 거야.
그런 말 할 때마다 나도 너무 피곤해. 우리 갖고 그걸 기억하면서 만나야 될 만큼.
현재 자기 구독해주는 건 맨날 고정 멘트에 기억도 못해주는데 구독 해지하고 채팅치면 귀신같이 알아봄. 해지하자.
에이!
전 매달 구독하는 건 힘들어서 한 끼 삼각김밥 먹을 걸 아껴서 하는데 후구나 보네요.
아, 아니에요. 아이, 아니야. 에이, 그러지 마. 내가 미안해. 아니, 재수생인데 왜 도대하냐고 하지 마. 야, 미안해. 아니, 어떻게 그러냐. 나도 재수해봤어. 나도 피씨방에서도 방송해봤어. 제발 그 어려운 시기에 그런 거 좀 하지 마요. 나중에 잘 돼서 해주면 되잖아, 왜. 잘 되면 해. 잘 되면. 내가 미안하다.
대국민 사과하세요.
<laughs> 제가 잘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죄송합니다. 내가 죽일 놈이야. 내가 죽일 놈이지 뭐. 우리가 없는 날 되면 다 내 탓이지 뭐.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, 님. 감사합니다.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묵혀두고 나중에 물어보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팩트 오늘은 대입 원서 접수 마지막 날입니다.
아, 아,
던님 어제 경기 되게 잘 봤습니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올림푸스 화이팅!
열심히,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또 미안해. 오빤 맨날 사과만 하네.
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? 화를 내야겠니? 화를 내면 네가 날 받아줄 거야? 아, 아 갑자기 존나 우울해지고 그러지 마. 왜 이렇게 날, 어? 우울하게 만드는 건데. 그러지 마. 황파자 다 썼지. 너 이제 혼난다. 태고의 비용도 다 썼어? 아주 건방지네.
트수들 약 보고 잘된 사람만 도네하라 하면 밥줄 끊겨 현재야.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.
그래요. 여러분들의 인생 응원합니다. 제 인생도 응원하고요. <laughs> 다 같이 잘 돼서 다 같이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.
의사가 왔어.
아, 미쳤네. 근데 저거 그럼 내 덱에도 있겠지?
가족 후 생일 맞추기 유도해서 구독이 몇 명 들어왔는지 생각해봐요. 던님 하하하. 힘내세요 하하하. 칵.
구독이 생일이야? <laughs> 미안해. 요새 맞출 자신이 없어. 이제 치매가 오고 있나봐. 옛날에는 정말 다 외우고 다녔는데. 형, 형은 광기가 왜 세 장이야? 아니야, 더 있어. 놀랍게도. 아, 더럽네. 하나 털어야 되네. 힐 좀 해보실라우? 알렉 좀 쏴버리게. 이거 봐, 얼마나 좋아. 어? 덱 여덟 장 대 열여덟 장. 탈진도 안 가. <laughs> 탈진 절대 없어. 야, 탈진 절대 없어.
구독하면서 점심값 저녁값도 바쳤는데 생일도 기억 못하는 거 있죠?
아, 미안해요. 미안합니다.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잘, 잘, 잘못해서. 말, 말, 말로만, 날, 날, 날로, 날.
의사가 왔어.
던님 던님 효니랑 기훈이한테도 안 해본 돈에 처음 해봐요. 어제 일 대 영 상황에서 룩삼 나왔을 때 역시 던님이 진 줄 알았어요.
아!
미안해요. 그리고 이건 내가 이번 주 버틸 돈이야.
아!
데이트도 취소했어.
아! 버틸 돈이야까지 감동이었는데 데이트도 취소했다고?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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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감사합니다, 올마이티님. 열심히 살겠습니다. 아니, 갑자기 여기서 가쁜 데이트라고?
아, 고맙습니다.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물어보지 마. 어? 저 질문 하지 마. 너 타임 아웃이야. <laughs> 너 타임 아웃이야. 혼나 봐야 돼. 너 십 분간 저 가서 줄, 가서 손 들고 있어. 너 십 분간. 어? 다 그냥 혼날라고 아주 그냥. 어? 너 복도에서 십 분간 손 들고 반성 좀 하고 있어. 하, 진짜. 자, 너도 십 분이야. 야, 너도 십 분간, 너도 십 분간 서 있어.
여자친구랑 같이 직관하면 개꿀인데 물론 헤어지고 나면 마주칠까봐 직관을 못 갑니다.
오늘 피바람 분다. 야, 니네 다 그냥 십 분간 서 있어.
제 얘긴 아니고.
<laughs> 늦어서 죄송합니다.
늦게 와서 정말 죄송합니다.
그래서 따효니 소스야? 와, 미쳤네.
디오니소스.
이름 진짜 참 찰떡같이 짓는다. 개떡같이 부르고 찰떡같이 잘 짓네.